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손실을 본 경우 이 빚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비트코인 투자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유행을 해왔죠. 저도 비트코인 해봤거든요. 주변에서 하도 많이 비트코인 얘기를 해서 저도 해봤는데 저도 결국에는 손실 보고 뺐습니다. 저야 특별할 거 있겠어요? 저도 결국에는 힘없는 개미일 뿐이니까 결국에 저도 손실 보고 원금 일부를 빼기는 했는데요. 이렇게 비트코인 했을 때 돈을 따는 사람은 사실 극히 소수에 불과하고요. 제 주변을 봐도 거의 없어요. 결국에는 대부분 손실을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손실을 보는데 내 수입만 가지고 코인을 했다면 문제될 거 없겠죠. 손실 봤다 하더라도. 그러나 대출을 받아서 이렇게 비트코인 투자를 해서 결국에 손실을 보고 이로 인해 또 빚을 떠안게 됐을 때 내가 만약 갚을 능력만 있다면 이 빚을 갚으면 되니까 문제 안 되는데 나의 소득 가지고는 도저히 이 원금 거기에다 이자까지 갚으려니까 부담이 돼서 생활을 못할 지경이다. 이럴 경우에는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혼자서 속앓이 하지 마시고 상담을 받아보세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해주는 기관이나 저희 법무사한테 상담을 하시라는 거예요. 상담을 해서 해결책을 찾으셔야지 혼자서만 계속 고민하고 있는다 해서 해결 방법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서 비트코인으로 인한 채무가 있을 때 어떤 제도를 활용하는 게 좋은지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참고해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채무를 조정할 수 있는 제도는요, 대표적으로 개인 워크아웃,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게 되는 워크아웃이 있고, 법무사가 진행하는 개인회생 파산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빚을 졌을 때 이 세 가지 제도 다 활용할 수 있는가? 개인 파산은 이용할 수가 없어요. 개인 파산은 법적으로 이용하지 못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요. 개인 워크아웃은 가능하고 개인 회생 제도를 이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워크아웃도 되고 개인 회생 되는데 나는 어떤 제도를 활용하는 게 좋을까 고민이 되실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어떤 제도를 먼저 활용하는 게 좋으냐 하면요, 내가 빚을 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몇 퍼센트 정도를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손실을 보게 됐는지 그 부분을 계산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빚이 1억인데 그 중에서 한 5, 6천만 원 정도가 비트코인으로 인한 거고 나머지는 생활비나 기존의 이자도 갚고 그런 쪽으로 썼다. 이러한 경우와 내가 빚이 1억이 있을 때 9천에서 1억 정도, 그러니까 거의 전액을 비트코인으로 손실을 봤다. 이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대출금 중 일부 5, 6천이나 많게는 7, 8천까지도 되겠죠. 그렇게 손실을 보고 나머지 금액은 일상생활에 썼다. 그렇다면 먼저 개인회생 상담을 해보세요. 개인회생 상담을 먼저 하시고, 만약 개인회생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개인 워크아웃으로 상담을 받아보시면 돼요. 이렇게 개인회생 상담을 하시면은 저한테 상담을 만약 하시잖아요. 그러면 개인회생이 되는지부터 확인해 드리고, 개인회생이 되지 않으면 개인 워크아웃이 가능한지도 어느 정도 알아봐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내가 원금 전액을 비트코인으로 투입한 게 아니라면 회생부터 상담해 보시고, 만약에 내가 원금 전액을 비트코인으로 손실봤다, 이 경우에는 워크아웃을 할 것인지 회생을 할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워크아웃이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고 개인회생이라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먼저 내가 월 납입하는 부담금을 조금 줄이고 기간을 장기로 가고 싶다. 그렇다면 워크아웃을 먼저 상담해 보시는 게 맞고요. 나는 월 납입금이 조금 더 많이 나오더라도 3년이나 5년이라는 짧은 기간 내에 빨리 마무리하고 신용을 회복하고 싶다. 그렇다면 개인 회생을 먼저 상담해 보는 게 맞습니다. 그 이유는요, 대출금 사용이 대부분 비트코인이라 하면 회생을 하든 워크아웃을 하든 결국에는 원금은 다 갚을 수밖에 없거든요. 반면 대출금 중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부를 비트코인에 투입했다. 그 경우에는 원금 탕감을 충분히 받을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 회생을 먼저 알아보는 게 좋아요. 워크아웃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원금 탕감이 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회생부터 알아보고 안 되면 워크아웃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내가 원금 전액을 비트코인으로 투입했고 그 다음에 기간을 좀 길게 해서 월 납입금을 조금 줄이고 진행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신용회복위원회에 개인 워크아웃을 먼저 상담해 보시고 안 되면 개인회생 상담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빚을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빠졌다면 무조건 상담부터 해보세요. 그렇다고 해서 회생을 무조건 하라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되는 것도 어차피 아니거든요. 회생이라는 게 무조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상담을 여기저기 받아보시고 이렇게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할 수 있다면 그 제도를 활용해서 이 빚을 정리할 방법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대로 고민만 하고 계시면요, 결국에는 연체이자도 붙게 되고 이자 부담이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셨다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우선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 말씀을 꼭 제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